안녕하세요. 서울 사는 서른 살 김용국이라고 합니다. 뭐 어때였어요? 뭐 따로 바르는 것도 없고 비비나 뭐 얼굴을 가릴 수 있는 건 충분히 많으니까 밖에 나가거나 아니면 뭐 좀 잘 보여야 하는 자리에는 비비나 그런 거 다 바르고 나가니까 뭐 굳이 상관은 없었어요. 항상 발랐으니까. 근데 알잖아요. 남자들 같은 경우 술 먹고 뭐 남자뿐만이 아니겠지만 술 먹고 그냥 집에 들어가서 비비 바르고 그냥 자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더 나빠졌던 것 같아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애초에 피부에 관심이 없었어요. 없었고 뭐 나쁜지도 몰랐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주변에서 어? 피부가 좀 별로다 얘기를 종종 듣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자각을 하고 그 다음에 관심을 갖고 인터넷을 찾다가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그래갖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 어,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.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원래 제가 아까 말했듯이 비비 같은 걸 진짜 많이 바르고 다녔어요. 매일 나갈 때마다 뭐 준비 시간도 그만큼 길어지고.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그냥 밖에 나가면 그냥 간단하게 선크림 잠깐 얇게 바르고 나가면 굉장히 그 전에 효과와 비슷한 효과를 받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피부가 좋아지면 약간의 자신감 향상, 외모 향상.
어, <laughs> 어, 뭐 어느 정도는 자신감? 당연히 향상이 되겠죠. 솔직히 남자로서는 피부 좀 거- 옛날 생각은 옛날 생각은 어? 남자 뭐 피부야 약간 그거였으니까. 그래갖고 아무 생각 없다가 서울에 살다 보니까 <laughs> 서울에 살고 그러다 보니까 어? 남자들도 다 피부가 좋은 거예요. 그래갖고 어? 어, 서울 딱 왔을 때 살짝 주눅 들었다가 저도 이렇게 회복을 하고 나니까 예, 완벽한 서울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예. <laughs> 어, 제가 시술을 그 받게 된 다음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대면하면서 뭐 식사나 얘기를 간단하게 하게 되면 그러면 다들 어? 뭐 했냐? 부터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그냥 어, 간단하게 뭐 받고 있다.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뭐 관리한다. 남자도 요즘 관리해야 하더라. 그런 얘기 하니까 뭐 제 친구들도 약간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 뭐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거 없냐? 아니면 어디가 잘하냐 물어보는데 전 솔직히 이쪽에서 받은 거잖아요. 그래갖고 다들 뭐 부러워하기도 하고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직장 동료분들은 뭐라고 하세요? 처음부터 끝까지 다, 다 보셨어요?
와, 이게 또 했어? 라는 얘기가 가장 많았고, 왜냐면 얼굴이 그 시술 받고 나서 한 일주일 동안은 상당히 고통스러워 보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또 했어? 또 한 거야? 뭐야 뭐야 <laughs> 매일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언제 끝나는데 하면서 처음에는 어, 피부에 장난친 거 아니냐고 <laughs> 약간 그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좀 심하게 됐었으니까. 근데 지금은 어? 확실히 돈이 좋긴 좋네 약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역시 투자를 해야 한다고. <laughs> 어, 플라워 테크닉인가요? 그 흉터를 깎아가지고 그 꽃 모양으로 깎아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. 그거를 하면 일단 엄청 아프고요. <laughs> 일단 엄청 아파가지고 그래 그 기억이 나고, 한 일주일 동안 좀 딱지가 있으니까 그 불편한 점은 있어가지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근데 효과는 그게 가장 확실하긴 하니까. 근데 또 그렇게 아프진 않더라고요. 마취 다 해가지고. <laughs> 예. 아프긴 아픈데 뭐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.
그러니까 눈물 조금씩 흘리시고 그래도.
<laughs> 기분 탓이에요. <laughs> 추천보다는 기회가 생긴다면 뭐 제가 다시 한번 받거나 <laughs> 더 좋아지게. 근데 뭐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은 하고 있어요. 예. 제 친구 중에 또 피부 안 좋은 친구도 있는데, 어, 야 너도 해봐. 그런데 제가 너무 아파하는 모습을 주변에서 봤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. 예. 돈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면 그러면 충분히 받았을 것 같아요. 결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충분히 알고, 그리고 충분한 설명을 들으면 했을 것 같아요. 거의 일 년 동안, 긴 시간 동안 비엘에스에 거의 출퇴근이었죠. 주말에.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친절하시고, 그리고 다 섬세하게 관리를 해주시고, 제가 항상 가는 시간들이 규칙적이지 않고 주말이라 좀 죄송스럽긴 했는데, 근데 다 좋게 좋게 다 해주시고 꼼꼼하게 해주시고 너무 좋았어요. 세밀하게 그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대표 원장님, 그리고 많은 분들, 그리고 촬영해 주시는 분들, 음, 다 너무 감사하고 일 년 동안 정이 많이 들었는데 벌써 끝났네요. 짧지만 짧은 시간 동안 감사했습니다.